네, 제가 이곳에 오게 된 것은 이제 한 7년 전에 홍 목사님에 대한 어떤 집사님이 제가 이제 신학을 이렇게 이제 해야 되는데 목회를 하려면 꼭 그 목사님한테 한번 가보래요. 그랬는데 사실은 제 형편이 너무 어려워서 여기까지 올 수 있는 여력이 없었어요. 그래갖고 차일피일 미루다가 사실 이제 목회 이제 3주년 설립 예배를 드리고 3년까지 정신없이 달려왔어요. 달려왔는데 하나님 이끄심에 달려와서 이제 하나님 그러니까 일하심을 느끼고 맥이 탁 풀린 과정에 기도원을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생각이 나서 오게 됐습니다. 그러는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와서 이래 보니까 이렇게 앞에 나와 춤추고 막 왔다 갔다 하고 정신없이 하는 게 제가 못마땅하더라고요. 그리고 꼭 그냥 일부러 하는 것 같아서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는 꼭 나온 사람들만 나오고 꼭 그러는 사람만 그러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는 찰나에 이제 성령님이 싶은 그러한 이제 마음을 주시고, 이래서 이제 우리 옆에 있는 목사님이 저를 일으켜 세워서 춤을 추게 하는데 얼마나 은혜가 되고, 정말 성령님 이 불이 이게 손을 들면 이 손끝에서부터 불이 막 들어오는 것을 느끼는 거예요. 얼마나 감사한지. 근데 오늘 저녁에 말씀 시간에 목사님이 불을 확 던지시는데 제가 이렇게 뒤로 확 나가 떨어지면서 손을 막 끌어올리시는 거예요. 불덩어리가 양쪽 손으로다가 얼마나 끌어올리시면서 꼼짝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정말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시구나. 물론 제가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부정하지는 않았습니다. 그렇지만 이상은 했는데 부정은 안 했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귀한 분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뵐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앞으로 이러한 사역을 할 때에 우리 홍 목사님처럼 겸손하고 온유하고 정말 자상한 모습으로 이 일을 할까 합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